네, 안녕하세요. 이서윤의 초등생활처방전 이서윤.
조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제 두 번째 학습 코칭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연을 의뢰해 주신 분 아이의 일주일 스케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과목 인강, 그리고 학원 숙제 매일 한 장, 영어책 집중 듣기 한 권, 수학 문제집 매일 1시간 반 정도 혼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엄마께서 고민이 있으셔가지고 의뢰를 해주셨어요.
그런가요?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laughs> 고민이 있으시기가.
네.
네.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아이가 플룻, 발레, 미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시간은 한정적이고 그리고 매일 계획을 세워놓고 항상 하지 못하고 시간이 모자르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해야 할 학습을 꼭 하고 하고 싶은 활동도 하며 생활할 수 있을까요? 이런 고민을 하고 계셨고요. 예비 4학년 여자아이인데 3학년 거를 심화 수학 문제집을 한 권 풀고 있고요. 이 심화 문제집을 한 권 풀 때 항상 진도가 안 나가고 흥미도가 떨어지고 오답률이 좀 많이 나와요. 엄마가 설명을 해도 이해가 안 되면은 이제 자기 방법대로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되냐고 틀린 답을 가지고 또 고민을 하고 항상 화가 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도와주는 게 좋을까요? 하고 수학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네. 우선 저는 이 친구 이제 설문한 거를 보고 이렇게 훌륭한 친구가 있나, 되게 성적도 뭐 상위권이라고 하고 전반적으로 뭐 학습에 대한 흥미라던가 자기 효능감도 되게 높게 나타났고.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음.
하지만 부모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진지하고 고민이 많이 되시니까 이렇게까지 시간을 들여서 사연을 보내주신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그쵸. 네. 아무리 애들이 잘하고 있어도 늘 불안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또 우리 초등생활 처방전 구독자분들도 이걸 보시면서 도움이 되실 부분이 있을 테니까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죠.
그래서 네. 네. 첫 번째로는 시간이 한정적인데 좀 어떻게 이 많은 것들을 해나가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케어를 해줘야 되나 이런 질문이신 것 같은데, 일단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 동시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이 얼마인지를 파악하는 관점이 이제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두 번째는 이 우선순위라는 개념을 조금 아이가 스스로 파악을 하고 부모님이 그런 부분을 좀 인지시켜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포기하는 거가 어려운 친구들이에요. 이런 친구들은.
네, 네.
그래서 포기하는 방법을 배워가야 되거든요.
그쵸. 이제 하고 싶은 거, 해야 하는 거에서부터 뭔가를 이제 스케줄을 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애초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이, 즉 시간이 얼마인지를 먼저 좀 파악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월화수목금토일을 다 합쳤는데 그게 한 40시간 정도 된다. 학습에는 뭐 한 30%, 뭐 음악 쪽에는 뭐 20%, 뭐 체육 쪽에는 20%, 책을 읽는 데는 또 30%, 이런 식으로 좀 접근 방식을 거꾸로 해나가는 게 이 친구가 지금 좀 처해 있는 딜레마를 좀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가용 시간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계획을 세우셔야지 하고 싶은 걸 그냥 다 세우는 게 계획이 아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이게 특히 중고등학교에 가서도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뭐 거듭 얘기하는 거지만 입시 공부를 잘하는 거는 이게 한 과목을 막 잘하는 게 아니라 결국 그 많은 것들을 똑같이 주어진 시간 안에 얼마나 더 잘 소화하느냐가 핵심이거든요.
계획을 세울 때 그럼 좀 다른 팁들 몇 가지가 있을까요?
사연 주신 거 보면 뭐 플롯도 하고 싶고 발레도 하고 싶고 뭐 스케이트도 배우고 싶고 리듬 체어도 배우고 다 하고 싶은데 중요한 한 번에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라면은 이제 월 단위로 언제 할 건지 미리 좀 계획을 세워놓는 거죠. 그러면은 이걸 한 번에 다 하지 않더라도 아이 입장에서는 아, 이게 2달 뒤에 3달 뒤에 할 거니까 나는 지금 이번 달에 하기로 한 거에 좀 집중해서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 저도 어릴 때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런 케이스들의 좀 단점이 뭐냐면 당장 되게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이게 좀 지속되기가 어려워요. 애가 안 할 것 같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애랑 싸우고 이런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적어도 어느 정도 할 건지를 좀 원칙으로 정해놓고 저번에 이렇게 이렇게 엄마랑 같이 원칙을 세웠는데 이번에 안 됐잖아. 그러면은 이번에는 좀 우리가 숙고해보는 게 어떨까, 이런 식으로 그냥 감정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좀 서로 같이 세운 계획과 원칙을 기반으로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이고 무엇을 하지 않을 것인지를 좀 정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하루 단위도 계획을 이 친구는 좀 세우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하루를 시작하기 전이나 아니면 전날 잠들기 전에 당장 할 일, 아니면 나중에 좀 미뤄뒀다가 나중에 할 일, 그리고 아예 하지 않을 포기할 일, 이렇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가지고 좀 그 매일매일의 플랜을 이렇게 세운 다음에 중요한 건 우선순위의 어떤 개념들이 적용돼야 한다라는 점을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계획을 월별, 일별 모두 다 우선순위, 좀 가중치를 두는 부분이랑 아닐 부분을 나눠서 계획을 세워라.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수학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화 문제집을 푸는 걸 힘들어한다라고 했어요.
네. 결국 내가 문제집을 푸는 이유가 내가 모르는 거, 약한 거를 다시 보완하기 위함인데 그런 과정이 지금 좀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욕심도 많고 뭔가 잘하고 싶은 이 열망이 강한 친구일수록 이게 빠르게 나가는 거에만 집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문제를 문제집에 풀지 않고 노트에다가 풀이 과정을 쭉 쓰는 거예요. 풀이 과정을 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좀 정확하게 내가 막혔던 건지 또는 틀린 건지 그 부분을 짚어서 뭐 2번 내지 3번 정도까지 틀린 것들 위주로 좀 다시 푸는 거, 되돌아보는 습관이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심화 문제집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5학년 이후에 푸는 거를 추천을 드리기는 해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친구는 욕심이 많고 어쨌든 학습에 대한 의지가 있는 친구니까 심화 문제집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의 비율을 그렇게 중요하게 막 생각을 하지 않고 조금 줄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열심히 하고 의욕이 넘치고 이런 친구들이 이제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셨어요.
네. 네. 네.
어떤 부분이 우려스러우신가요?
이제 틀린 답 때문에 좀 화를 내고 내가 자기가 스스로 풀 수 있다고 하면서 이제 그냥 어머니 설명을 안 듣고 그냥 뭐 이렇게 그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을 하는 거에 좀 저는 좀 초점을 두고 봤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설문을 했을 때 학습에 대한 자기 효능감이 굉장히 높아요. 자신감도 높고 뭐 흥미도 높아요. 근데 그게 진짜 자기 효능감과 흥미가 높은 건지, 자기 효능감과 어떤 흥미, 자신감이 높은 것처럼 보이고자 하는 건지, 우등생처럼 보이고 싶은 욕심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이게 어떤 식으로 나쁜 쪽으로 갈 수 있냐면, 결국 내가 갖고 있는 약점과 부족한 부분을 객관적으로 인지하거나 인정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봤을 때도 자신의 약점이나 부족함에 대한 좀 거부감, 그걸 받아들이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좀 드러나는데, 성장하는 것에 초점을 두기보다 실제로 남한테 보여지는 결과에만 집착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 과정 내에서 나아지고 있다라는 거를 아이 스스로 좀 여유를 가질 수 있게 계속 그 마음의 어떤 여유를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중학교에 가면 할 게 더 많아지는데, 그럴수록 더 불안해지고 그럴수록 뭔가 더 하고 있지만 이도저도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 있어서, 저는 지지대 역할을 특히 어머님 아버님이 좀 집중적으로 이 시기에 많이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지금 예비 3학년인데 벌써 이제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주체를 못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갈수록 더 힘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내가 못할 건 과감하게 포기하고, 그리고 내가 실패를 했을 때 그 실패를 어떻게 하면 받아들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습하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네. 네. 네.
살짝의 이렇게 터치만 있으면은 정말 훌륭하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초등생활 처방전 학습 코칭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